자, 개념원리. 자, 55번 문제입니다. 자, 로그 2의 값, 로그 3의 값을 주고요. 자, 로그 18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변형을 통해서 18의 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 자, 로그, 자, 18은, 자, 2, 9, 18이죠? 자, 2 곱하기 9는 3의 제곱. 그러면은 얘는 로그 합은, 곱은 합으로 분리할 수 있죠? 자, 로그 3의 제곱인데, 진수의 진수는 앞으로. 자, 로그 2의 값이요. 0. 자, 0.3010이 되고, 더하기, 자, 2 곱하기, 자, 로그 3의 값이 0.4771 나와요. 그죠? 그래서, 자, 요거 계산해 주면은요, 0. 자, 9, 1의 자리부터 다 합시다. 0.3010 더하기 2 1은 2, 2, 7, 24, 1 올라가고 2, 7, 24, 15, 1 올라가고 2, 4, 8, 9. 자, 그래서 0. 자, 9542가 되네. 그거다 0. 자, 3010을 더하면은요, 답은요, 0. 아니다. 답은, 자, 1.2552가 상용 로그의 값이 됩니다. 자, 로그 18의 상용 로그의 값이 1.2552가 됩니다. 괜찮죠? 여기까지는. 자, 얘도 갑시다. 자, 얘는, 자, 로그, 자, 우리가, 자, 얘는 이래 갑시다. 로그 5 빼기 로그 3 됩니까? 나누기는 빼기로 분리할 수 있는 거. 그죠? 자, 로그 5의 값이 이제 문제인데, 여러분들 로그 5의 값은 어떻게 구할 거냐 하면은, 자, 로그 2분의 10으로 할 겁니다. 거기다 빼기 로그 3. 자, 로그 3. 로그 3의 값은 주어졌죠? 자, 얘는, 자, 나누기는 차로 분리할 거예요. 로그 10 마이너스 로그 2 마이너스 로그 3이 됩니다. 로그 10의 값이 1이죠. 마이너스, 자, 로그 2의 값은요, 0.3010 빼기 로그 3의 값이 0.4771 되겠네요. 그죠? 자, 1 마이너스, 자, 요거 먼저 계산해 줄게. 자, 0.7781이 되네요. 그럼 1에서 얘 빼주면요, 9990 만드는 거 앞에서 했던 거 기억나세요? 0.2219가 되겠죠. 예, 그래서 정답은, 자, 0.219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3번. 자, 로그 루트 6의 값을 구하는 건데, 자, 얘는 이렇게 변형할게. 로그 6의 2분의 1제곱하고 같죠? 자, 얘는 앞으로 떨어져 주면요, 자, 2분의 1에 로그 6이 됩니다. 자, 로그 6이라 하는 건요, 자, 로그 갈로 쳐야 되겠네. 이럴 때는 로그, 자, 2 곱하기 3이잖아. 2 곱을 합으로 분리 로그 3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2분의 1에, 자, 요 곱관계죠. 로그 2 더하기 로그 3은요, 로그 2 더하기 로그 2가 요거잖아. 로그 3이 이거잖아. 얘 두 개 더해주면은 자, 0. 얼마 나온다? 7781이 되는 거죠. 그럼 얘를 2로 나눠주면요, 0.38905가 되겠네요. 2로 나눠주면은 0.38905. 예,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봅시다. 자, 로그 5.23의 값이 0.7185고요. 얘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상용 로그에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은 변형하면 돼요. 다는 안 하고 내 딱 두 개만 할게. 딱 두 개만 할게. 아이, 딱 하나만 할게. 딱 하나만 할게. 봐라. 자, 로그, 자, 523은 얘는 로그 5.23으로 바꿀 수 있죠. 왜? 5.23의 값이 나와 있으니까요. 곱하기 100 해주면은, 예, 원식과 같죠? 자, 얘는요. 자, 로그, 자, 5.23 곱은 합으로 분리할 수 있죠? 로그 100이다, 그지? 로그 100은 2 맞자, 2 맞지, 그지? 자, 얘의 값이 얼마냐면은 문제 조건에 주어졌잖아. 0.7185가 되고, 거기다 2 대주면 되죠? 그러면 얘의 상용 로그의 값은요, 2.7185가 돼요. 괜찮죠? 그러면은 잘 봐라. 잘 보세요. 여기 잘 보세요. 그러면 얘의 정수부분과 소수부분을 구하라 그랬거든? 그럼 얘의 정수부분은 얼마예요? 정수부분 요거죠? 2죠? 정수부분은 2잖아. 소수부분은요, 0.7185거든? 소수부분은 차례대로 정수부분, 소수부분 적을게. 0.7185가 돼요. 이런 식으로 해요. 자, 얘의 정수부분은 2, 소수부분은 0.7185가 됩니다. 에이, 하나만 더 하자, 그러면. 자, 요거 하나만 더 해볼게. 자, 얘는, 자, 로그, 자, 52.3은, 자, 얘는 로그 5.23 곱하기, 자, 얘가 10분의 1, 아니지, 10을 해야지. 자, 여기다가 10을 곱해주면은, 곱하기일 때 0의 계수만 뒤로 가는 거, 한 칸 가는, 뒤로 가는 거니까 맞죠? 0의 계수 한 개 있으니까. 자, 이걸 합으로 분리합시다. 자, 로그 5.23 더하기 로그 10이 됩니다. 이거 1이죠. 자, 요 값이 문제 조건에서요, 0.7185고 더하기 이 값이 1 되겠죠. 자, 그래서 더해주면은 1.7185가 됩니다. 그래서 A 정수 부분은 1이 되고 소수 부분은 0.7185가 되는 거죠. 예, 지금 답 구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끊지 마세요. 제가 중요한 결론을 내줄 거예요. 중요한 결론을. 예. 그럼 얘도, 자, 얘도. 에이, 끝까지 다 해, 그냥. 자, 로그 0. 물론 이렇게 구하는 것도 할 줄 아셔야 돼요. 예. 그럼 얘는 로그, 자, 5.23, 자, 곱하기. 앞으로 두 칸 가라는 얘기는 100으로 나눠주면 되거든. 100으로 나눠주라는 얘기는, 예, 100분의 1, 10의 마이너스 2제곱 이래 쓰면 됩니까? 이거 100으로 나눈 거죠. 그럼 앞으로 두 칸 가주니까 이거 맞죠?
자, 합으로 분리할게요. 자, 로그 5.23 곱은 합으로 로그 10의 마이너스 2제곱. 그러면 얘는요. 자, 얘가 여기 있잖아요. 0.7185가 되고요. 자, 요게 앞으로 떨어져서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요거 소수 부분 맞죠? 요게 정수 부분이죠. 항상 소수 먼저 찾고 정수 부분이죠. 자, 정수 부분은요, 마이너스 2고 소수 부분은 0.7185가 돼요. 자, 이게 그 계산 결과인데, 자, 여러분 잠깐만 해보자. 내가 앞에서 그쪽에 자릿수와 정수 부분 사이의 관계를 얘기했잖아. 그럼 얘는 봐. 몇 자릿수예요? 세 자릿수죠. 그럼 정수는 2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그리고 소수 부분은요, 보세요. 자, 얘의 진수가 523이잖아. 얘의 진수도 523이잖아. 근데 소수점만 변동을 했죠. 그러면은 진수가 이런 식으로 소점을 제외한, 그러니까 우리가 진수의 재료가 같잖아. 소수점을 제외하고 진수의 숫자들의 배열은 같습니다. 그때 소수 부분은 무조건 같아져요. 자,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진수의 재료가 같아지면요, 소수 부분은 무조건 같습니다. 5, 2, 3이죠? 여기도 5, 2, 3이죠? 진수의 재료가 같죠? 숫자의 재료가 같다고요. 그러면은 얘는 얼마다? 소수 부분 0.7185가 된다고. 소수 부분이 같다고. 얘도 보세요. 소수점만 변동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수의 재료가 5, 2, 3, 5, 2, 3 같죠? 그럼 소수 부분 무조건 같아져요. 0.7185. 자, 그래서 봐봐. 자, 얘를 앞으로는 물론 이렇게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계산들요. 할 줄 아시고 그거 알면은 이제 바로 가자는 거지. 자, 몇 자릿수? 세 자릿수. 그럼 정수부는 얼마? 정수 부분은 2. 소수 부분은 진수의 재료가 같네? 그럼 소수는 같다 그랬네? 0.7185. 자, 얘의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구할게. 자, 두 자릿수잖아. 그럼 정수 부분은 1. 5, 2, 3 진수의 재료가 같죠? 그럼 소수는 같아야 돼요. 그럼 0.7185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얘는 소수 아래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몇 번째에서? 하나, 두 번째에서 나왔죠. 그럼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2. 자, 진수의 재료가 같으니까 소수 부분은요, 0.7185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 두 번째 했는 방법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 방법도 꼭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